안녕하세요. 쥐콩쌤입니다. 이제 다시 임용고시 이 차의 계절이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수업 실연 만능틀을 공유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학년도 경기, 이천이십일 학년도 서울 임용고시 합격을 했으므로 두 지역의 만능틀을 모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일단 경기 만능틀입니다. 맨 위쪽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분위기 형성인데요. 저는 보통 일 반으로 실연을 했습니다. 뭐 육 학년이면 육 학년 일 반, 사 학년이면 사 학년 일 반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주제만 주어지고 그것이 어느 학년인지 나와 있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가급적이면 몇 학년 몇 반 이렇게 학년과 반을 정해서 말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도 기출문제 중에서 인권이라는 주제가 주어지고 어느 학년을 대상으로 해라 라는 말이 없었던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도 뭐 오 학년 일 반, 뭐 사 학년 일 반 이런 식으로 정해주셨어야 하겠죠. 이 부분을 예를 들어서 읽어보자면, 오 학년 일 반 시계를 볼까요? 신나는 배움의 시간이 돌아왔어요. 와, 여러분이 벌써 네 명씩 여섯 모둠으로 잘 앉아있네요. 오늘 준비물 세 가지 뭐였죠? 교과서, 배움공책, 그리고 협력하는 자세. 이런 느낌으로 실연을 하면 되겠습니다. 시계를 본다고 하는 이 표현은 특히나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좀 밀고 나갔던 표현인데요. 이 시계를 볼까요? 라는 표현이 사실 학생들한테 보라고 하는 의미도 있었지만 제 실연을 보는 분들이 누구죠? 네, 맞아요. 면접관 분들이세요. 그래서 면접관 분들께 시계를 볼까요? 라고 하면은 면접관 분들도 되게 무의식적으로 시계를 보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뭔가 환기가 되고 분위기도 전환되고 하는 그런 의도에서 넣은 표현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는 눈빛 신호를 보내준 다음에 어, 전시학습 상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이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뭐 국어 수업 시작할게요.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수업은 시작했으니까 그냥 바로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죠? 하고 전시학습 상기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화이트보드를 사용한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이제 뭐 시간이 없으면 그냥 무엇을 배웠는지 발표를 시켜봐도 좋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시켜서 전시학습 상기를 하는데, 이때 만약에 문제 조건에 전시학습 내용을 기억 못하는 학생이 있다, 이걸 넣어서 실현하라 라고 하면은 배움 공책을 다시 펼쳐서 확인하라고 한 다음에 학생을 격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늘 배우고 있으니 지금은 기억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음, 격려를 해주면 아, 이 선생님이 되게 학생들한테 허용적이고 따뜻한 선생님이구나 라는 것을 느껴지게 할 수 있습니다. 동기유발 방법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뭐 실생활 문제로 동기유발을 하시오 이런 조건이 있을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고, 이제 마인드맵 같은 도해조직자 형태의 자료도 동기유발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동기유발을 하고 나서는 배움 문제나 활동을 정해야 돼요. 물론 뭐 학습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경기도에서 특징적인 것은 학습 문제를 배움 문제라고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배움 문제, 뭐 배움 공책, 배움 목표 이런 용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호동이는 특수아동인데 바른 자세로 앉아서 수업을 참여하는 게 목표다 라고 적었어요. 사실 모든 학생들이 다 동일한 목표에 도달해야 될 필요가 없거든요. 학생별로 목표를 각자 다르게 잡고 그 목표에 도달하는 게 진정한 배움 중심 수업이므로 요렇게 한 구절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뭐 조건이 있을 때 그렇다는 거고요. 조건이 없어도 만약에 수업 나눔에서 이런 걸 써먹으시려면은 이렇게 한 줄 넣어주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의견대로 해서 배움 문제를 정하는 것도 정말 의미 있는 시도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학습 활동에 대해서도 뭐 얘기하는 게 있으면 그것을 반영해서 교사가 활동을 설계했다, 이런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전개 부분인데요. 활동을 하기 전에 교사가 무엇을 평가를 할 것인지 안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선생님의 돋보기라고 해가지고 제 만능틀에 넣었었는데요. 어, 여기에 뭐 교과와 관련된 내용 하나, 그 다음에 정의적인 측면 하나, 이런 식으로 넣었거든요. 뭐 예를 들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해하는지랑 뭐 서로의 의견에 귀 기울이며 듣는지 뭐 이런 것들, 인지적 측면, 정의적 측면 이렇게 한 개씩 해서 돋보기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평가 중점을 안내를 하고 나서는 활동을 본격적으로 전개를 시키시면 되는데요. 활동명을 다시 한번 언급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뭐 학생들한테 다시 이해를 시키는 측면도 있지만 면접관 분들이 놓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실연자가 활동 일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좀 일깨워 줄 수 있도록 간단하게 활동명을 언급하고 무엇을 하는 활동인지 설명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조건 아동인데 어, 자리에 잘 이쁘게 앉아있지 못하는 학생도 이 교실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잖아요. 나눠주도록 하는 역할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뭐 물음표 깃발, 느낌표 깃발 이런 건 학생들의 수행 정도를 가시적으로 확, 확인을 하기 위한 교사의 장치고요. 모든 규칙을 학생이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어떻게 썼냐면 모든 규칙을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하면서 제가 시켰는데 이것조차도 학생 입에서 나오도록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학생들이 언급을 하면 어떠냐라고 제안을 하도록 수업을 만들었습니다. 시키고 나서는 어, 활동일 순회 지도를 하는데요. 활동을 수행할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때 어떤 문제가 있나요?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어려움이 있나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등과 같이 물어본 다음에 해결책을 학생의 입에서 나오도록 하면 좋습니다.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른 친구들이 다 할 때까지 뭘 하면 되나요? 이런 식으로 학생이 스스로 현 상황에 대한 해결책을 찾도록 하였습니다. 모둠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뭐 문제가 잘 해결됐는지 이렇게 한 번 더 짚어주기도 하고, 그 다음으로는 활동에 대해서 환류를 하는데요. 어, 발표로 환류를 합니다. 그래서 활동이 끝났다는 것을 일단 보여준 다음에 발표 순서를 정해서 발표를 하고, 근데 여기서 발표를 하기 전에 주의해야 될 점으로 뭐 발표를 들으면서 알게 된 점, 더 궁금한 점, 느낀 점 이런 거를 적으면서 듣도록 한다든지, 뭐 우리 모두가 같게 생각한 것이나 다르게 생각한 것은 무엇인지 적으면서 또는 표시하면서 듣도록 하면은 학생들의 집중도가 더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발표를 하도록 한 다음에는 반드시 학생들이 그것을 잘 들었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학생들 사이에서 그 내용에 대해서 보충이 되도록 하거나 아니면 경험을 얘기해 보도록 하거나 해가지고 좀 더 수업을 풍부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을 정리하는 멘트도 넣어주시면 좋아요. 대부분의 실연자들이 활동을 시작하는 건 되게 잘 해주시는데 활동을 마무리 짓는 거를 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활동을 충분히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도록 해야 합니다. 역시나 진행 방법도 활동 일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아요. 활동명 언급하고 무엇을 할지 다시 한번 말을 해준 다음에 순회 지도를 하고 그 다음에 환류, 즉 발표를 하는 흐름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사가 시킨 대로 학생들이 잘 수행하고 있다, 뭔가 이런 장면을 넣어줘도 좋습니다. 그리고 활동 일을 정리할 때는요, 교사가 맨 처음에 활동 일 시작 전에 제시했던 선생님의 돋보기, 즉 평가 관점을 다시 한번 말해주면서 자기평가 및 동료평가를 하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는 방법은 따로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활동을 하면서 배운 점, 뭐 알게 된 점, 느낀 점, 더 알고 싶은 점 이런 것들을 정리하도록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뭐 적으라고 하지 말고 뭐 그림으로 그리거나 학생이 좋아하는 다른 방법으로 요약을 시켜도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리 단계에서 시간이 남거나 하면은 또 순회 지도를 해도 괜찮아요. 사실 저도 현직 교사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생각을 하는 게 순회 지도를 제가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냥 교탁 앞에서 정적으로 수업만 진행하는 교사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순회 지도를 많이, 실제로 학생들이 있는 것처럼 많이 하면서 학생들이 어떻게 배운 내용을 정리했는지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짚어주시면 되게 좋겠네요. 만약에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시간이 남는다면 학생들이 수업이 종료된 후에 자신이 얼마나 학습 내용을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학습 과제를 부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시예고를 하고 끝나면 됩니다. 이제 서울 만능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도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는데 배운 문제가 학습 문제로 바뀌었다는 점이 좀 특이합니다. 저는 사실 경기도를 합격을 하고 서울을 봤던 사람이었으니까 뭔가 두 지역이 비슷하면서도 조금은 이런 쓰는 용어들이나 수업에서 중점이 돼야 되는 부분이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것이 좀 힘들었는데, 제가 배운 문제라는 말이 하도 입에 익어 있었다 보니까 이걸 학습 문제로 바꾸는 게 좀 힘들긴 했거든요. 처음에 학습 문제라고 말을 했어도 나중에 가서 또 배운 문제 이렇게 언급을 하거나 해서 좀 일관되지 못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후에는 결국 학습 문제라고 바꿔서 실현을 했었습니다. 배운 문제는 좀 더 서울이나 이런 지역보다는 좀 경기도 위주의 그런 용어니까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학습 문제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분위기 형성부터 보겠습니다. 경기도랑 똑같이 뭐 지금이 몇 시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배움, 배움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제가 좀 이런 성대모사나 이런 부분에 재능이 스스로 좀 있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어서 이런 부분들을 좀 밀고 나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자기만의 장치를 하나 만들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시학습 상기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놨는데, 조건에 따라서 전시학습 상기가 어려운 학생이 있는 경우랑 없는 경우로, 그래서 만약에 어려워한다면 친구들끼리 함께 이야기를 하도록 하거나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살펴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동기유발도 뭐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서울에서는 삶을 가꾸는 교육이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뭔가 엿볼 수 있는 장치를 이렇게 만들어놔서 나중에 반성적 성찰에서 써먹고 그랬거든요. 역할극으로 가도 되고 학급 누리집에 질문이 올라왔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제가 이천이십일 서울 임용고시를 봤을 때는 이 세 개 중에서 역할극을 사용을 했어요. 아무래도 제가 목소리를 좀 재미있게 내는 거, 성대모사 이런 거를 좋아한다고 했는데 역할극을 해야 제 장점이 좀 부각이 될 것 같아서 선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학습 문제나 활동 정하는 것은 경기도 만능틀이랑 조금 다르게 좀 간단하게 하면 됩니다. 그래도 역시나 학생들의 그런 하고 싶은 거, 그런 생각 이런 것을 모아가지고 학습 문제를 구성했다라는 흐름으로 가긴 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돋보기라고 해가지고 과정중심 평가를 안내를 했습니다. 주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지적 측면과 정의적 측면 이렇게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눠가지고 어, 인지적 측면에서는 그 차시와 관련된 강론 내용을 넣고, 정의적 측면은 좀 태도 같은 측면, 협력하면서 참여하는지 잘 경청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코로나 시국이니까 솔직히 요즘 뭔가 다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히려 식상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빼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활동을 안내할 때는 이 활동이 개별 활동인지 짝 활동인지 모든 활동인지 이런 거를 좀 안내를 해줬어요. 그래서 안내를 한 다음에 역시나 학급회의 때 만든 모든 규칙을 외치고 시작하는 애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사이다! 사이좋게 이야기하고 다른 친구의 의견을 존중! 좀 힘있게 외치고 나서 그 다음에 활동 일, 활동 이 이렇게 쭉 진행을 했습니다. 순회 지도를 할 때 조건 아동을 제가 이렇게 막 넣었는데 이 초록색 부분에 해당되는 것이 조건 아동이고 어, 이 뒤에 있는 내용이 이제 실제로 실현을 하는 부분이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제가 읽으면서 설명하진 않을게요. 그리고 활동 일에 대한 발표를 할 때에는 역시나 발표를 하면서 애들이 가만히 있게 하지 말고 뭐 알게 된 점이나 내가 모르는 점, 질문하고 싶은 점, 궁금한 점 이런 것들을 좀 적게 해가지고 학생들이 항상 발표를 좀 집중해서 듣는다 이런 인상을 풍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서울이 질문이 있는 교실을 되게 중시하거든요. 그래서 정답이 없는 질문! 이런 좀 본의 아닌 그런 느낌으로 구호를 만들어가지고 질문을 일부러 애들한테 던지기도 했어요. 그리고 활동을 정리를 할 때는 학생들이 자신의 참여도나 아니면은 뭐 학습 내용의 이해도 그런 것들을 점검할 수 있도록 과정 중심 평가를 넣었습니다. 활동 이도 마찬가지로 어떤 활동인지 말해주고 안내하고, 근데 활동 이에서 순회지도시 중요한 점은 활동 일에서 어, 그 조건 아동이 어떤 모습을 보였어요. 그것이 좀 개선된 모습을 한 번 더 짚어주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한 개만 예시를 들어보자면, 학습 속도가 빠른 학생이 팔짱을 끼고 있고 막 이미 안다고 뒤에 기대가지고 다른 짓을 하고 있는데, 활동 이에서는 친구들한테 어떻게 발표할지 추가 자료를 막 찾아봤어요. 그래서 발표 내용을 구성했어요. 그런 게 있으면은 어, 활동 이에서 멋지다, 선생님도 땡땡이의 멋진 모습을 보고 배워야겠다, 이런 식으로 한마디 정도 넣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아주 확실하게 조건 아동에 대한 채점이 되겠죠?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이런 것들이 확산적 발문이기 때문에 서울에서 지향하는 창의지성교육 같은 것을 부각시키고자 많이 넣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뭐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되게 식상한 말이긴 하지만 반성적 성찰이랑 연결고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역시나 활동 일을 정리하고 어, 여기서는 자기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친구에 대한 평가예요. 그래서 동료평가도 넣어줬습니다. 정리활동은 뭐 피엠아이를 사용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배움공책에 적은 내용을 돌려 읽어도 되고요. 그래도 시간이 남는다면 학습지를 과제로 내어주셔도 좋은데, 서울은 경기도에 비해서 실현 시간이 짧기 때문에 대부분 다 만약에 도입전개 정리를 다 하라, 특히나 그렇게 했으면 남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러고 차시 예고하고 끝내면 됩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이렇게 경기 수업 실현 만능틀, 서울 수업 실현 만능틀을 둘 다 살펴보았는데 두 지역이 큰 차이는 없죠. 여러분들께서 제 만능틀을 보시고 취할 부분은 취하시고 버릴 부분은 버리시면서 현명한 임용고시 이 차 준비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